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건강은 괜찮으신가요?
네, 괜찮습니다.
네, 저는 독감이 걸려가지고 한 이 주 정도를 좀 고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어떻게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그냥 채기가 있는데 체하는데 오히려 붓는 것 같아, 나는. <laughs> 어.
지금 되게 힘들게 촬영하고 있는 언니. 네, 저는 괜찮습니다.
어, 맞아.
음.
어, 어,
네, 저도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괜찮으세요?
네, 네.
네.
독감 한번 알아서.
어, 오늘 우리가 녹화 시점으로 구백삼십만 관객을 지금 동원한 영화인데 서울의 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좀 다 밀리터리 룩을 맞춰 입고 나왔는데 저도 이제 아는 동생한테 <laughs> 빌려 입었는데 휘황찬란해요. <laughs>
어, 어디 군복인지 얘기해 주세요.
아, 이거 해병대 군복이래요. 근데 참 신기하게도 우리가 다 달라요, 군복이.
맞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이게 최신 군복이라는 걸
어.
음,
지금 와서 처음 알았어요.
아.
맞아. 무늬가 달라.
그래가지고 뭔가 예뻐. 이게 무늬가 좀 자잘해가지고 트렌디해 보여.
아, 진짜? 원래 제 거 같나요?
어.
어, 잘 어울려요.
자라, 자라 이런 거 같나요?
네, 맞아요.
<laughs>
패션, 패션.
어, 맞아.
이게 찐이죠, 이게.
네.
어.
네.
음.
그러니까 아, 여군이셨나 봐요.
아, 우리
네, 맞습니다.
보경이 너, 보경이 너무 잘 어울리고.
<laughs> 네, 전 동생한테 빌려왔는데 공군이래요, 이게. 어, 공군이고
아.
아,
운전병. 네, 잘 어울려.
그리고 제일 생활감이 있다, 이 군복이.
네, 진짜 입었던 거라서.
어.
그리고 동생이 말랐을 때 입었던 거라 너무 딱 맞아요, 사이즈가.
어.
원래 이거 주인분도 <laughs> 칠십 킬로그램 대 입었다가 지금 많이 찌셔가지고 예비군 갈 때 이거 자꾸 이렇게 푸르고 아,
어. 어. 아.
어,
얘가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어.
근데 우리가 지금 게스트 소개를 안
그죠.
아, 맞아.
했는데요. 네,
네.
베스트.
오늘 네, 같이 영화 이야기를 나눌 특별한 게스트인데요.
네.
제가 조금 소개해드리면은요.
네.
대한민국 육군 소령으로 만기 전역한 유디유 특수부대 출신 배우 이효빈님입니다. 네, 오!
오.
저는 그 유디유를 나온 적이 없고요. <laughs> 대한민국,
어, 그런.
아, 뭐야.
대한민국 육군 병장 만기 제대입니다.
아, 진짜요?
이거 누가 쓴 거예요, 이거?
어.
어, 근데 여기, 어, 여기
아, 낚였다, 낚였다.
예?
아덴만의, 잠깐만요.
어.
어.
아덴만의 여명 작전 참전, 북파 공작 십오 회, 독일 게슈타포 부대 연수, 이라크 충격과
이거 시-
아, 그 이라크에서 좀 적응할 갔네.
공포의 작전 참전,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다 거짓 아니야?
영화 시나리오 쓰는 분이 쓰신 것
아,
아, 정말요?
같은데, 이거? 예.
거라 생각해.
그럼 소령으로 나오신 것도 아니고요?
어.
아,
병장 만기 전역입니다.
아,
예.
병장으로.
그렇네.
어, 그러면은 저희
어.
네.
촬영 감독님은 그 영화의 팔 공수여단 출신이라고 하시던데 그거 맞나요?
오.
맞나요?
아, 진짜요?
아니에요?
아, 이거 무슨 조작, 조작단인가요?
다 거짓이었네.
어, 저 되게 속았어요, 지금.
어,
아니, 근데 얘기했는데 되게 잘 어울리셔가지고.
어. 네, 저도, 저는 진짜라고 생각하고 얘기한 거예요.
제대로 소개하겠습니다. 이효빈이고요. 네, 연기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헉?
네.
이름이 왜 이렇게 예뻐?
이름 너무 예쁘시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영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합시다.
이 영화를 보고 저희 같은 이공삼공 세대들이 그 사건을 다시 한번 검색해 볼 수 있는 진짜 좋은 계기인 것 같아서
어.
음,
이런 영화는 그 수업 시간에도 틀어줘야 될 것 같고 앞으로 추석 때마다 명절 때마다 틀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음,
음.
역사를 공부하는 느낌도 들면서 너무너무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었다.
나는 볼 때 되게 엄청 집중하면서 봤어.
음.
그리고 나 급 감정이입 잘하잖아.
음.
<laughs> 보면서 아, 씨, 짜증나.
어,
맞아.
아, 왜 저래.
맞아.
네, 맞아요.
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보는 사람이 힘들어하더라고.
오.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나는 근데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제가 언니랑 영화를 몇 번 봤는데 언니가 정말 되게 솔직하게 감정이입이 되면은 막 이래요, 영화 보면서.
감정이.
그래서
어,
어.
상상이 가가지고 웃음이 났어요.
아, 저도 영화를 보고 나왔는데 누가 재밌냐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이제.
네.
근데 사실 재밌나?
맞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어.
그치.
예, 이게
재밌나?
어.
재미, 재, 분명히 재미는 있었는데 이 재미가 그 재미는 아닌데 이걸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네.
영화 자체는 되게 환하고 뭔가 이렇게 너무 잘 만들어서 그렇게
음.
음.
맞아, 맞아.
느껴지는 게 아닌가. 어, 확실히 재미는 있죠.
음.
네, 어떤 면에서.
음.
이 시간이 엄청 길잖아요.
어.
저는 항상 시간을 먼저 보고 보거든요.
어. 맞아.
<laughs> 근데 정말 몰입도가 장난이 아니어서 되게
어.
음.
순식간에 끝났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맞아. 러닝타임이 의외로 진짜
얼,
엄청 길어요.
길더라.
얼마예요, 러닝타임이?
한 거의 두 시간 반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오, 맞아.
그지?
근데 두 시간 반 같이 진짜 안
아, 맞아.
그지?
느껴졌어. 어, 맞아, 맞아.
두 시간 이십 분.
어. 나는 이 시대상도 나도 정확히는 막 뭐 여기 살진 않았고 우리가 그래도 역사 공부할 땐 했지만 그 흐름을 따라가지 않아도 배우들이 너무 연기를 잘하니까 배우진들이 우리가 다 아는 얼굴들이 나오니까 난 너무 재밌더라고.
그 정우성님 역할, 원래
응, 응.
장태님.
장태완이라는
여기서 장, 장태신?
아,
장태신.
응, 이태신.
말릴 뻔했다.
이태신.
어, 나한테 말리면 안 돼.
어, 나 말리면 안 돼. 어,
나한테 말리면 안 돼.
저한테 한 번만
어, 말릴 뻔했어.
이름이야, 이름이야.
물어봐 주세요.
어.
저 다 기억하고 있어요.
나는,
이태신.
팩트 체크.
나는 다 하나씩 바꾸기 때문에.
태만 빼고 앞뒤를 바꿨대요.
어.
그래서 이태신.
그러니까 그게 한 글자 바꾸신 분이랑 두 글자 바꾼 거랑 의미가
어.
맞아요.
다르다고 하더라고.
오.
네.
아.
그게 전두광, 노태신 이거 두 글, 노, 노, 두 글자 이제 바꾼 분은 감독님의 그 의견이나 아니면은 뭐 관점에서 투영된 인물이라서 이,
이태광.
아, 그런데 사실 이제 저랑 와이프랑 보고 나서 제일 이제 궁금했던 지점이 정말 그런 이태신 같은 인물이 있냐라는 거예요.
음.
누군가에게 질문을 했을 때 당신은 그 상황에서 이태신처럼 행동을 할 수 있습니까?
음.
이게 실제로 벌어지면은 어려운 일이긴 하다. 한 번은 할 수 있는데 너무 압박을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하고 막 목숨이 위협당할 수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가 느껴졌을 때 과연 선택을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음.
자신 빼고 다 적이잖아요.
맞아.
지금 그 모든 무리들이 네, 외로운 싸움이니까.
외로운 싸움. 어.
그래서 저는 그 감독님이 뉴스 인터뷰에서 얘기하셨는데 저도 그 생각했어요. 이게 그 시대상의 그 인물뿐만 아니고 현대 사회에서도 전두광 같은 인물하고 이태신 같은 인물이 진짜로 있을 수 있다.
아, 그치.
뭐 학교든 사회생활이든 어떤 공동체에서도 있을 수
음.
음,
있을 것 같은데 이태신 같은 사람이 실제로 있다면 어떻게,
어떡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떡해?
근데
어,
어떡하지?
이, 있다, 있다고 믿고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있을 수 있을까? 어, 어, 예, 예,
어,
세상에서는
맞아, 맞아.
아, 어, 어.
예, 있다고 믿고 살고 나 스스로도 그렇게 되려고 더 노력해야 되지 않나?
네. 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아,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게 했을 때 불합리한 일을 너무 겪고 너무 힘듦을 겪으면 사람이 이게 누적돼서 다음부터 누구를 도와주고 싶지 않거나 정의를 위해서 나서고 싶지 않잖아. 그러니까 한 번은 해볼 수 있는데 내가 함으로써 나쁜 일을 겪으면 내가 이걸 해도 될까?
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상 좀 힘들지 않을까.
아,
<laughs> 어, 믿을게요.
그래도 믿어보죠. <laughs> 세상은 예, 밝습니다.
어, 오빠가 이태신 장군님처럼 되고 싶군요.
아직. 아, 오늘
그래서,
어,
옷도
그래서 무사 때 그 정우성 머리처럼 지금도 기르고 계신 거 아니에요?
어.
그건 아닌 것 같고.
예전에 예전에 좀 더 길었던 것 같은데 지금 좀 짧아졌어.
<laughs> 예전에 훨씬 훨씬 길었었는데 지금
음. 조금 자르셨다가 다시 또 길르시는 거예요?
결혼할 때 이제 잘랐다가 그 뒤로 지금 결혼 일 년 좀 넘었으니까 일 년 하고 한 달?
오빠가 마산의 소지섭이었었대.
오,
마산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김해, 김해.
어.
그리고 김해고
김해야. 언니 김해야, 김해.
아, 김해, 김해의 소지섭.
<laughs> 잠깐만.
아, 진짜.
아, 어쨌든 그 동네에서 소지섭으로 통했댔어.
어.
내가
진짜요?
아.
결혼식장 가서 들었어.
아, 정말?
그래서 어 진짜 그런 이미지였구나.
어. 어, 친구분들이 얘기해 주신 거구나.
어, 어, 어,
이거는 그럼 신빙성 있는 거 아니에요? 나 처음 들어. 오, 나 언니를 지금
어,
오, 근데 닮았어,
장난치는 줄 알았네.
어, 어.
어.
닮았어.
그래서 근데 어떤
아니 뭘 닮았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어
아니요.
어.
아니 무슨 느낌 때문에 그런지 알 것 같아.
아,
어.
어, 알 것 같아. 그 예전에 아니 아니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사랑하다 있잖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 선배님 잠시만요.
어, 밥 먹을래 어디 갈래.
잠시만요. 그만하시고요. 소, 소지섭 선배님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제가 그땐 철이 너무 없었습니다.
어.
예.
아.
어.
송진우 배우님 닮았어요. 오!
송진우?
어, 맞아, 맞아. 송진우 배우님.
어.
아,
누구죠?
송, 송씨예요?
그
그분이?
찾아봐야지.
이병헌님 그 일본, 일본에서 그 팬미팅 때.
아,
어!
닮았어.
<laughs> 이거
아, 그분이 송이었구나.
이분?
어, 닮았어.
아, 아, 오, 오, 오.
건치, 예. 따라하시, 아,
어, 닮으셨다,
아,
어,
진짜. 어.
아, 오.
예, 예, 저, 어, 감사합니다. 예.
혹시 영화 보시면서 이제 주인공 세 분 말고도 감명 깊었던 배우가 있을까요?
어. 나는 국방장관의 김희성 선배, 김희성
어.
음,
배우님이 너무 <laughs> 화가 나는 거야.
응, 응.
그 부산행 때도 그렇고 그런 연기 화가 나게 하는 연기를 잘하셔가지고 그분 때문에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저런 사람이 우리나라에 저렇게 많다면 도대체 어떻게 굴러가는 거야. 이렇게 숨어 있다가 그것도 딱
그러니까요.
음,
살아나가지고 이렇게 있고 아무렇지 않은 척 하시고 막 이런 게 너무 화가 막, 막 얌체같이 느껴지고.
그, 벨벳인가? 그 잠옷 실크인가? 그거 입고 택시 탈 때 너무 킹받아.
어, 그치, 그치.
근데 영화 볼 때 국방부 장관 나올 때 한숨 많이 들렸어요, 저는.
뭔가,
어,
하, 막 이런 거 진짜 답답하다고 막.
예.
훈병감 역할했던 김성균 배우님이랑 특전사령관 했던 정만식 배우님, 그리고 오진호 소령으로 나왔던 정혜인 배우님 있잖아요.
음,
이 세 분도 되게 외로운 싸움을 하잖아요. 근데 자신이 딱 결정한 거를 쭉 밀고 나가고 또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게 그 특히 마지막에 죽임을 당하는 장면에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음. 죽을 거를 알았지, 사실.
어, 어,
음.
알았는데 이 마지막을 함께 그래도 내 그거 신의를 지키면서 죽고 싶은 마음이니까.
어, 나는, 음, 넌, 와, 진짜 박수를 막 치고 싶을 정도로.
저는 그 이공수의 이대령 역으로 나오신 이제 곽자영 선배님.
네,
제가 구월에 영화 촬영을 했는데 곽자영 선배님이랑 이제 친구 역할이었어요.
음.
그 영화는 후반 작업 중이고, 그래서 늘 이렇게 촬영 때 보고 후반 작업에서 이제 영상에서 보고 하다가 거기 갔는데 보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개인적으로.
오징어 게임에서 인상적이었던 선배님.
아, 예, 맞습니다.
음.
예, 곽자영 선배님 너무 반가웠고, 그리고 또 되게 좀 안타까웠던 분도 있어요.
네.
군수차관보로 배송학 역 나오신 염동헌 선배님이라고 계시는데, 영화 끝나고
음. 네. 음.
네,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에 고 염동헌 선배님의 명복을 빕니다
음.
맞아요.
이렇게 올라갔는데, 사실 같이 연극을 한번 했었어요, 제가.
어.
아,
아.
네, 저 대학로를 이제 좀 이렇게 나와서 좀 지낸 지가 오래돼가지고 소식을 모르고 있다가 영화를 보는 내내 사실 염동헌 선배님이 계속 보이시길래, 아, 선배님 이제 좀 꽃길 걸으시겠구나, 앞으로 좀 뭔가 이렇게 잘 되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너무 충격이었던 거예요.
네. 음.
마지막 그 크레, 크레딧에 딱 올라오는 걸 보고 바로 검색을 해봤는데, 어, 작년에 영화 찍고 이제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 시대 때 얘기를 엄마한테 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근데 사실 별 에피소드가 아니어서 제가 먼저 얘기할게요.
<laughs> 괜찮아요.
<laughs> 엄마 기억나지? 안 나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대가 어땠냐 그냥 얘기만 들었는데 엄마가 한 스물다섯 살쯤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거의 데모가 매일매일 다, 대학 내내 데모를 했대요. 근데 이제 뭐 엄마가 뭐 슬픈 얘기는 없고 엄마는 재밌다고 얘기를 저한테 해준 건데.
실제 가담하시진 않으셨나 보다.
그죠?
어.
그때는 이제 엄마 인천에 살아서 아예 이 일을 몰랐고 그 일반 시민들은 이 사태에 대해서 정말 후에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때는 그냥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 어떻게 뭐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이제 엄마는 여자 대학교를 다니셨는데 거기는 데모가 그렇게는 이제 남, 남녀 공학만큼 많지 않았대요. 그래서 데모가 있으면 남학생들이 여학생 학교로 대피를 한대요. 그러면은 경찰이 여학, 학교 안으로는 아예 못 들어간대.
아.
그래서 그때 남자를 많이 봤다고 <laughs> 그런 얘기.
아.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네.
어,
어, 어, 꿀팁이네.
<laughs> 그런 얘기였어요.
그걸 아는 사람만 글로 학교로
어,
아, 네.
대피를 해서 이제 소문을 듣고 가면
네.
예.
안전했겠네. 응.
정해인 씨가 이제 역할 맡으신 오진호 소령 실제 이제
인물이세요?
특전사 오징어 소령?
인물이 김 김오랑
진짜?
친구 할아버지가요?
예, 친구 할아버지가 실제 그래서 그 초등학교에 동상도 서 있어요.
오,
서른여섯 살에 돌아가셨다고.
예.
오,
이것도 그 전까지는 아, 친구 할아버지가 되게 대단한 군인이셨대 정도로만 알고 있다가
아.
어,
영화가 개봉하고 나서 친구들끼리 있는 대화방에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 정해인 씨가 역할을 하셨던 분이 친구 누구의 할아버지다 이러니까 그, 그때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거죠.
너무 울면서 봤을 것 같아요, 가족들은.
음, 그럴 수
맞아.
예.
있겠다.
그 상황을 생각만 했지 뭔가 저렇게 표현하는 거를 직접 봤을 때는 더 가슴 아팠을 것 같아요.
음. 저는 그 이후 얘기여가지고
음.
어,
그 이후에 이제 민주화 운동 아까 언니가 말씀하신 대로 저희 삼촌이 민주화 운동 하실 때 저희 엄마가 결혼해서 한 번도 삼촌 얼굴을 본 적이 없는데 운동하시니까 제가 뱃속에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이렇게 형사들이 막 이렇게 며칠 동안 계속 찾아와서 삼촌을 찾는 거예요.
네.
너무 처음에 좀 무서웠는데 꼭 올 때마다 뭐 과일 같은 거 뭐 사 오시면서 계속 이렇게 캐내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디에 지금 있냐, 본 적 있냐, 막 이런 얘기 들었었는데 한참 뒤 얘기긴 해요. 팔십 년도 후반 얘기니까.
근데 확실히 뭔가 되게 중요한 사건들인데 이거를 저희는 그냥 역사적으로 듣기만 하고 살아왔는데 이렇게 영화로 딱 보니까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맞아.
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어, 저 궁금한 게 그 혹시 효빈님은 만약에 역할이 들어온다 그러면 약간 악역이랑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아, 이, 이 서울의
음,
어.
봄에서?
악역이 좀 재밌어 보여요.
음,
예.
어, 저 배우분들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지 궁금했어요.
음,
음.
사람마다 다를 것 같긴 해서.
어, 전두광.
음. 전두광?
전두광.
어.
<laughs>
어, 시작됐네, 시작됐어.
어떠세요? 네?
잘 어울려요.
아니 말고 이제 그 잘 어울리는 거 말고 막 역질문을 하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악역과 선역 중에 고른다고 하면.
어,
저는 이태신 장군님의 부인 역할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 부인분 되게
아,
네.
좋았어. 딱 너무 잘하시더라.
그, 네. 되게 멋있는 여성상 같아서요.
그 부인에 맞게.
어...
남편을 지지해주고 이렇게 집에 못 들어오셔도 항상 건강을 걱정해주고 존댓말하고 너무 멋있는 여신, 여, 여신?
음, 어, 여신,
여인상?
어, 여인상, 여인상.
여인상. 그 당시, 그
<laughs> 여인상.
어,
당시에 여성상이지 않았어. 전형적인 현모양처?
음, 음, 음. 군인 역할로는 생각 못 해봤는데 제가 최근에 그 작년에 공군사관학교 출신의 파일럿 역할 해봤거든요.
그, 너 지금 너무 잘
어, 진짜 잘 어울려.
그때, 예, 그때 제가 공사 노래도 같이 막 불렀어요.
어울린다니까? 어.
근데 오빠한테 그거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경례나 뭐 이런 동작들 우리 다 같이.
필승이 올라온 거예요.
아, 네.
필승. 차렷! 경례! 필승! 뒤로 돌아.
몸에 힘 줍니다. 뒤로 돌아. 네, 나풀거리지 않습니다. 팔. 우양우. 빨리빨리 합니다. 자, 좌양좌. 앉아. 웃지 않습니다. 일어서. 앉아. 일어서.
조교님 웃고 계신데.
아, 웃고 있었나요? 재밌네 이거. <laughs> 뒤로 돌아.
아이고.
뒤로 돌아. 경례. 필승. 바로.
어때요? 이렇게 출연해보니까 오빠.
영혼이 좀 털리는 느낌.
영혼 털렸어요. <laughs> 어떤 그 우리 기에 빨렸나 보다.
<laughs>
죄송해요. 너무 놀렸지만 대본이 그랬어요.
<laughs>
아, 근데 저는 이거를 보고 좀 검색을 많이 해보다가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 이제 어떻게 돌아가셨고 뭐 이런 걸 좀 많이 봤는데 아직까지 그 유골이 이 년째 지금 어디에 안치를 해야 되냐 이 문제가 되게 분분하대요.
어.
어쨌든 실형을 받았고 그래서 국립현충원에는 안치될 수 없고 본인이 이제 뭐 북녘 땅이 보이는 곳에 묻어달라 약간 이런 말씀을 하셔서 파주 쪽이나 이쪽으로 알아봤는데 파주 쪽 뭐 시민단체 쪽에서 반대를 하고 있어서 아직까지 그거를 갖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아, 음, 음,
조금 역사에 대해서 진짜 많이 알아볼 수 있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이 영화가 되게 생각할 거리가 많은 것도 같고 또 이 시대를 살아오신 분들은 살아오셨기 때문에 더 우리보다 체감하게 되는 것들이 많을 것
맞아. 음.
음, 음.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그리고 요즘 천만 관객까지 가는 영화 스코어가 거의 드물잖아. 진짜 힘들잖아. 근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도 영화 쪽에도 굉장히 반가운 일이고 한국 영화가 그렇게 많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우리 일에도 도움이 되고.
음.
<laughs> 음.
너무 바라고 바라는 일.
음.
부대 차렷! 구독자들에게 대하여 경례!
필승!
필승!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